지난 영상에서까지만 해도 경북 시골의 한 바닷마을에서 힐링하던 삼십 대 백수 유튜버는 갑자기 핫플레이스에 떨어지게 되었다. 무기한 휴직 이후 인생의 고통을 비관하며 한국에 살기 싫으니 새로운 삶을 찾아 해외로 떠난 것은 아니고 그럴 용기도 사실 없다. 사실 이건 퇴사 기념 여행이 아니라 회사에 다니던 시절 계획했던 여름휴가였다. 사월쯤이었나? 보스에게 조심스럽게 여름휴가로 발리에 다녀오고 싶다고 요청했고 우리 너그러우신 대표 원장님은 과장님 고생 많이 하셨으니 휴가 잘 다녀오시고 충분히 리프레시한 후에 다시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흔쾌히 긴 여름휴가를 배려해 주셨다. 하지만 나는 여러 가지 일이 겹치는 바람에 그 전에 휴직을 하고 말았다. 무기한 백수가 되면서 계획했던 여름휴가에도 몇 가지 문제가 생겼다. 가장 문제가 되었던 건 불안증이었다. 퇴사 한 달 전쯤부터 과도한 스트레스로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 호흡이 답답하고 가슴이 두근거리곤 했다. 심할 때는 토할 것 같고 앞이 캄캄하고 눈물이 쏟아지기도 했다. 발리까지는 비행기로 일곱 시간이 걸리고 나는 장시간 비행이 꽤나 걱정되었다. 한국에서 미리 약을 처방받았다. 불안함이 심할 때 먹으면 효과가 있다고 했다. 다행히 이번 비행은 편안했다. 두 번째 문제는 바로 내가 백수라는 것이었다. 나는 발리 여행이 두 번째다. 첫 번째 여행은 내가 돈을 버는 상태였지만 지금은 아니다. 모은 돈을 몽땅 여행에다 탕진해버리고 젊음을 즐기자! 에라 모르겠다! 오늘만 살자! 할 수 있는 용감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한 숙소로 예약했다. 한 방에 여덟 개의 벙커 침대가 있는 호스텔이라고 했다. 일 박에 삼만 원대로 저렴하고 커다란 공용 수영장이 있다. 그래, 여기다! 하고 예약을 했다. 하지만 그건 큰 실수였다. 이렇게 핫플레이스일 줄은 몰랐던 것이다. 정말이지 인싸들의 놀이터 그 자체였던 것이고 조식 먹으러 식당에만 가도 오지랖 넓은 친구들이 혼자 온 나를 챙겨준다. 저녁이 되면 같이 파티에 가자고 한다. 나는 웃으면서 대부분 거절했다. 나는 일정 수준 이상으로 인구 밀도가 올라가면 알러지가 올라온다. 나는 자연을 좋아한다. 초록초록하고 탁 트인 풍경. 조용한 아침이면 sunrise 요가를 하고 저녁이면 해변에서 노을을 보며 명상하는 분위기를 위해 발리까지 온 것이다. 어쨌든 친구는 많이 사귈 수 있었다.
다행히 아는 분 소개로 여행하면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병원 블로그 운영을 대신해주는 일이다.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비행기 값을 빼고 여행 경비를 충당할 수는 있게 되었다. 나는 관광이나 쇼핑을 하지 않아서 생활비만 있으면 되고 현지 물가는 저렴하다. 어차피 혼자 하는 여행은 남는 게 시간인데다 발리는 디지털 노마드들이 정말 많다. 아무 데서나 노트북을 펴놓고 글을 쓸 수 있고 치안이 좋아서 카페에 노트북을 두고 화장실에 가도 누구도 건들지 않는다. 이렇게 하루에 세 시간 정도는 일을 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운동을 간다. 낮에는 수영하고 책 읽고 졸다가 또 수영을 한다. 저녁이 되면 노을을 보러 간다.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하는 참새처럼 발리에서도 서점 구경을 다닌다. 해가 지면 할 게 없다. 나는 파티를 싫어하니까 숙소 공용 공간에서 글을 쓴다. 노트북을 가져와서 일하는 친구를 두세 명 더 만날 수 있다. 간단히 인사를 나누고 너도 리모트 워커야? 어디서 왔어? 무슨 일해? 이런 대화를 나누기도 한다. 숙소에 들어와서 독서등을 켜놓고 책을 읽다 잠이 든다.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이렇게 게으르게 보내도 될까? 의구심이 들었지만 여기서만큼은 의무감에 무슨 일을 하지 않기로 했다. 여기 오면 꼭 이걸 해봐야 한다더라. 남들은 다 가본다더라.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안 하고 가면 아깝다. 이런 속삭임에 속아서 취향이 아닌 것들을 하지 않기로 했다.
저는 발리입니다. 진짜 할 게 없어요. 그냥 하루 종일 수영하고 책 읽고 글 쓰고 일하고 하고 있는데 수영을 좋아하니까 그냥 하루 종일 수영만 할 수 있는 <laughs> 이 환경이 아! 그리고 다이빙했어요. 네, 이런 환경이 저한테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좀 소극적이지만 친구들도 사귀고 그렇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다이빙하고 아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만큼은, 여기서만큼은 어떤 외부의 힘도 나에게 영향을 행사할 수 없도록.
내가 발리를 좋아하는 이유는 다양한 모습의 여행객들이 많기 때문이다. 관광을 위한 단기 여행객도 물론 있지만 장기 여행을 하면서 자기 삶을 꾸려나가는 여행객이 참 많다. 발리는 치앙마이와 함께 디지털 노마드의 성지라고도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꽤 정형화된 삶을 사는 서울과는 다르게 여기서는 다양한 삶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아, 저렇게도 사는구나. 저렇게도 살 수 있구나. 머리로만 아는 것과 눈으로 보는 것은 다르다. 책임을 다하면서도 휴식을 즐기는 사람들. 가끔은 책임을 잠시 내려놓고 휴식을 즐기는 사람들. 결혼을 하지 않기로 결심한 사람들. 혹은 아주 어린아이를 들쳐매고 스쿠터를 타고 돌아다니는 부부. 열심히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다니는 파티 피플. 혹은 그저 외로움을 즐기는 여행객. 어느 쪽이 더 낫다고 말할 수 없다. 하지만 어떤 모습이든 간에 모두가 자기 선택에 대해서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내가 내 모습으로 존재하며 그것이 남에게 피해가 되지 않는다면 허락이 필요하지 않다. 페터 비에리는 삶의 격이라는 책에서 그것을 존엄성이라는 단어로 설명했다. 현재 존재하는 모습과 되고 싶은 모습 사이의 갈등을 체험하는 것. 되고 싶은 대로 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도 주체가 가진 본질이다. 주체적 인간의 특징은 무엇에 끌려가는 것처럼 그저 앞만 보고 터덜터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방식으로 자신에 대해 의구심을 품어보는 것이다. 그러나 자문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다. 주체적 인간은 의심의 여지를 가지고 자신을 돌아볼 뿐 아니라 계획을 갖고 자신과 자신의 행동에 대해 영향을 미쳐 원하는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마구잡이로 일어나는 온갖 경험의 희생양이 아니라 자신을 성찰할 수 있도록 한 걸음 떨어져서 새로운 사고와 희망과 감정을 시작할 수 있는 가능성을 숙고하고 그 방향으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나는 십 대와 이십 대의 대부분을 아무 의심 없이 내가 해야 하는 일을 해왔다. 수능을 쳐서 대학에 갔고, 수의과를 졸업했으니 수의사 면허를 땄고, 수의사 면허가 있으니 동물병원에서 일했다. 이 모든 과정은 아주 자연스럽고 매끄러웠다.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일이 맞아? 행복한 게 맞아? 확인해볼 겨를도 없었다.
다들 그렇게 살고 있으니 그게 정답이라 생각했다. 삼십 대가 되어서야 내 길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했다. 나는 싫지만 잘 해야 하는 일, 그리고 진짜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하던 와중에 이곳에 왔다. 그리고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을 모두 잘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다. 부모님 회사에서 일하면서 휴가를 받아 여행 온 이십 대 초반 영국인 친구. 대만에서 온 리모트 워커 친구를 만났다. 부모님이 수도자가 되라고 했지만 싫어서 도망왔다는 친구도 만났다. 치과의사로 일하다가 다이빙이 너무 좋아서 이곳에서 다이빙샵을 차렸다는 친구도 만났다. 페터 비에리가 말한 주체적 삶과 존엄성이 이런 모습일까? 여기서 만난 사람들에게 영감을 받기야 했지만 나는 서울에 돌아가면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다. 사람은 어떤 인상적인 경험을 한번 했다고 그렇게 쉽게 바뀌진 않는다. 하지만 정형화된 삶에서 잠시 벗어난다고 큰일 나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다. 내가 잠시 방황할 때 불안해하면서 나 스스로를 탓하지 않을 명분을 얻었다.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나를 조금 더 믿어줘 보기로 결심하게 되었다.